반짝이 누나 옷만 입고 바로 온다 했으니까 요 대기 바로 근처거든요.
어, 아, 그 금방 오시네.
어, 금방 오죠.
어, 근데 진짜 그분도 그 그냥 타로 선생님으로서 본 건데 어떻게 보면 의리잖아요.
아, 우리죠.
예.
어, 우리 우리 맞지.
옛날 옛날에 방송으로 보- 보셨다고 해도 예.
맞지 맞지. 나오기가 쉽지가 않지.
맞지? 그렇죠. 예. 자기 얼굴도 있고 한데.
그게 이상형이래잖아, 새끼야.
아, 이상형이 저래요.
예?
이상형이 저래요.
<laughs>
형님이요?
예, 예. 뭐, 뭐 잘못됐어요, 개새끼야?
부산세. 예?
뭐 잘못됐어요?
아니 많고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아니, 여자가 씨발하면 어떻게 개새끼야. 저 말티즈만 좋아하고 비숑만 좋아해요.
그죠? 불독도 좋아할 수도 있죠.
예? 불독도 좋아할 수 있고 씨발 새끼야. 뭐
저는 근데 그분한테 얘기하고 싶어요.
뭐야?
그냥 좋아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랑은 하지 말고 좋아만 하셨으면.
그, 그, 그 무슨, 그 무슨, 무슨 의미예요, 그게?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예?
그게 무슨 의미냐고요, 그러니까.
미친 새끼네.
그냥 좋아하는 건 누구나 좋아할 수도 있죠. 예.
근데 왜 사랑하면 안 돼요?
두 분 궁합을 타로로 보신 적 있어요?
저희 둘이요?
네.
어, 봤죠.
잘 맞게 나와요?
아, 안 좋아요. <laughs> 안 좋아, 안 좋아.
<laughs> 아, 안 좋, 아, 안 좋다고.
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저번에, 아니, 저번에 장난으로 이제 컨텐츠로 한번 이제 봤는데 안 좋다더라고.
그러면 좋아만 해야죠. 네. 네.
어, 안 좋아.
아.
많이 안 좋아.
근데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형님들. 뭐 이상형이고 좋긴 하지만 여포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 직업적인 것도 있지만 컨트롤하기 힘든, 힘들단 말이에요.
음.
어렵단 말이에요.
어, 이 일 자체가
예, 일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나는 혼자 살라고 그냥. 어? 혼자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냥.
연애하면서 그냥.
어?
그러니까 저거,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하든 연애만 하면서 사람, 사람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여자도 만나고. 그럼 연애, 그냥 결혼 말고.
자, 형님들 지금 반짝이 선생님 오실 건데 다, 다시 한번 전화 한번 해볼게요.
어디, 어디쯤까지 지금 나오셨는지.
타로 여신 반짝이 선생님한테 전화 해볼게요.
아, 참새는 어, 내일 저 여포랑 볼 일이 있어가지고 준비한다고, 네, 먼저 일단 일어났습니다. 네.
보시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예, 보시 형님 반갑습니다.
얼마나 걸려요? 아, 차 타고 온다고요? 차 타고 술 못 먹잖아요. 택시 타고 오세요, 조말로 할 때. 아, 나왔어요. 그럼 빨리 오세요. 네네. 네.
예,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솔직하게 얘기해서. 제가 왜냐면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봐봤기 때문에 저의 건강 문제라든지 뭐 저의 뭐 뭐 뭐 자금줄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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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요 자금줄이라든지 어 그런 게 어 건강 그리고 요거 사람한테 건강이랑 요거면 됩니다, 형님들.
음. 음.
맞습니다.
예. 어, 여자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여, 여자운 뭐 연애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올 때가 다 된 것 같은데.
그게 좀 궁금합니다.
아유, 여자 진짜 저 석가모니 아닌 이상 내, 나 못 만난다.
음.
어? 석가모니 여자 아닌 이상 나를 못 만나.
근데 나는 내가 내가 여자잖아. 나는 내가 내 여자잖아. 니랑 결혼했어. 아, 존나 좋을 것 같은데. 아니 뒷바라지만 이렇게 해주고 초대해주고 들어오면 어 자기 왔어 오늘 고생했어 어 하면서 이렇게 어 자기 씻어 하고 좀 주물러주고 여자 그런 맛이 있어야 돼요. 와갖고 어 오빠 고생했어 하면서 이렇게 어깨도 좀 만져주고. 아니 내가 좋은 차 타고 내가 좋은 거 다 하고 할 아니 그런 거 다, 다 하니까 아니 그래도 고생했으니까.
아니 무슨 무슨 아마방 출신이고 뭘 계속 주물러줘. 아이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여자면 그러면 아니 그러면 마, 마, 맞잖아요 형님들.
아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맞죠?
그게 그 저 아니 뭐 맞벌이 하는 부부면 서로 이제 도와야 되는 게 맞아요 형님들. 맞벌이 하는 부부면. 근데 그게 아니면 뭐 여포가 아니더라도 형님들 여포가 아니더라도 일반 가정 사람들 중에 봤을 때 맞벌이 하는 사람들은 서로 도와가면서 해야 되지만 근데 이제 남편이 이제 그 일하고 여자가 이제 가정 주부면 그렇게 다 해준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는.
맞죠? 맞죠?
예, 집안 청소하고 하고 보면 어 고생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음.
예.
선생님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지? 잠시만요. 세팅 좀 다시 할게요. 잠시만요 형님들. 어.
안녕하세요.
네, 반짝이 누나 오시자마자 바로 사백 명이.
아니 요즘에 저, 저 우리 반짝이 언니 저 가게에 저희 이제 방송 보시고 손님들이 정말 많이 가신다고 하시는데 어, 손님 많이 늘었나요?
네, 맞아요. 네, 진짜 많이 왔어요.
어, 어떤 손님들 많이 오나요?
네?
어떤 손님들 많이 오세요?
어, 생각보다 연령대가 좀 있으신 분도 많이 오세요.
네네. 어머 어머! 멍멍이랑 같이 왔네.
아, 집에 혼자 놔두기 뭐 해가지고.
잠시만요. 아, 집에 혼자 사세요?
어.
아니, 아니요. 집에 오늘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아, 아 아무도 없다고요? 음, 안녕. 아유 말티네.
네.
아유 이뻐라. 남자 여자예요.
여자.
어, 가져라. 음. <laughs>
<laughs> 어, 너무 귀여우시네요.
아, 저는 여, 예?
귀여우시네, 오늘.
아, 오늘요? 오늘 어, 오늘 깔롱 좀 지겼어요. <laughs> 왜요? <laughs> 왜, 왜 웃으세요?
딱 요만큼이에요.
뭐, 뭐 엽기예요?
<laughs> 딱 요만큼.
예? 아니 왜 웃는데요?
<laughs> 딱 요만큼이에요.
아니 왜요? 왜 신발 반스, 어? 양말 왜?
아, <laughs> 깔맞춤.
어? 어 깔맞춤 좀 웃는데 왜? <clears throat> 아,
아, 커플 모자다. 어, 맞네요. 커플 모자네.
아,
무슨 커플 모자야? 아니야, 틀려.
아니, 그러니까 저 비닐을 쓰고 왔으니까
아,
아, 원래 때문에.
어, 형님들께서 예.
다른, 아, 비니가.
어, 오늘 저희가 오늘 방송에서 이렇게 저 우리 반짝이 언니 가게에 또 제 하루 일과 중에 아니겠습니까? 그죠? 제가 하루에 이제 남포동에 와가지고 반짝이 언니 반짝이 언니를 우연찮게 알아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이제 타로를 봤는데 하루 일과를 다 맞는 거야. 그래서 남포동에 오면 일단은 선생님한테 먼저 내 하루 일과를 보고 제가 야방을 해요. 오늘 렉스 많이 터진다, 안 터진다. 오늘 어, 야방하다 싸움 난다. 오늘 방송 어, 잘 풀릴 거다. 오늘 좀 어, 안, 어, 안 풀릴 거다. 다 맞추는 거야. 그리고 제가 어, 제, 어, 저 동료들한테도 이제 소개를 많이 해요. 근데 저희 시청자들도 많이 가시고, 어, 많이 가서 타로도 많이 보시고, 어, 오늘 비제들하고 같이 가고 좀 보려고 했는데 오늘 쉬는 날이라 가지고 오늘 제가 조심스럽게 참새도 이제 자리를 비워가지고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또 우리로 또 나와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형님들 격려의 박수로, 환영의 박수로 우리 반짝이 누나, 어, 지금 한 두 번, 세 번 나와주셨는데, 아유, 형님들, 이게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여자가. 네? 네, 박수로 또 우리 형님들 좀, 예, 반갑게 좀 맞이해 주십시오. 일단 안주를 좀 옆으로 좀 치울게요.
좀 치우고. 식사 하셨어요? 안 먹었어요? 뭐 먹고 싶어요?
어우.
오빠 사드릴게.
아.
뭐 먹고 싶어요?
맥주 한 잔.
아, 맥주 한 잔만. 어, 그럼 맥주는 저, 야, 맥주는 뭐 부대찌개 집에서 무슨 맥주를 먹겠노?
예.
저 투다리 갖고 저 생맥 하나 좀 사갖고 와봐라.
오. <laughs>
어? 어, 맞잖아, 그지? 어, 이 뭐, 이 사실상 이 게스트지만 이거 뭐 사실상 이것도 전문직에 있는 또 게스트잖아.
전문직.
어, 우리 저 우리 친구인데 제 꼬친 친구입니다.
어, 예.
오.
초등학교 때 어, 저하고 초등학교를 같이 다녔고, 아, 유치원 유치원 때부터 친구여가지고 어, 방송까지.
네.
오.
예.
아, 지금 가, 방송하세요?
예.
예, 일로, 일로 와봐. 엄마 일로 와봐. 엄마, 엄마 잠시 저, 저, 저 타로 봐야 되니까 일로 와봐. 괜찮아.
아, 가기 싫어.
왜 안 따먹을게. 일로 와봐. 어, 바지 이거 잠깐만, 이거 행거에서 샀네?
아, 맞아요. 저 이거 전부 다 행거에서 샀어요.
어, 어, 행거에서.
야, 행거!
어, 그렇네.
행거, 행거!
스타일 좋네. 우리 행거 식구 아이가. 아, 일로 와봐.
야, 행거.
자, 한번 보, 한번 볼게.
아, 지금, 지금, 지금 와이프랑 잘 되는지.
아,
어,
반짝이 언니 웃음 너무 좋아. 왜 옷이 커플이야, 미친 새끼야. 털인데.
아, 좀 약간 비슷하네요, 이게.
그치, 털, 털이잖아.
아, 털이 요즘 다 겨울이라서 이런 털 나와, 이 개새끼야.
이, 이 털이.
원래 커플이라도 똑같은 옷은
행거에서 샀어요.
어, 행거 샀어요.
아니잖아. 야, 행거. 야, 역시 행거.
진짜 잘 맞습니다, 우리 형님들.
아, 뭐, 뭐부터 보면 되죠?
일단 금전운을 보겠습니다.
금전, 지금 금전.
정말 가만히 있어봐.
아니다. 이 길이 맞는지를 먼저 볼게요.
어, 이 길, 어.
이 길이 맞는지, 비제이로서 이 길이.
유튜브, 아니, 아, 같은 플렉스, 플렉스 하시는 거예요?
아, 유튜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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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렉, 플렉 티비로서, 아니, 저, 저, 방송인으로서 맞는지.
아, 요렇게.
아, 음. 저 아니, 아, 아니면 오늘 바로 적겠습니다, 형님.
형들아, 이거 밖에서 출장 안 됩니다.
너무 좁아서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출장 안 됩니다. 저니까 이거 나와주시는 거지. 예,
맞아요. 여포님이니까 나왔어요.
아니면 안 나오죠.
아무나 이게 뭐 절대 안 나오는 분이십니다.
뭐 아무나 부른다고 나오십니까?
힘들어요.
어, 지금 내가 하는 걸 생각하면서 일곱 장.
일곱 장.
네네네.
뭐?
남들한테 이쁨 받는 거. 가만히 있어도 어, 나를 이렇게 이쁘게 봐주고 좋아해주는 그런 도화살이 있거든요.
예.
예.
도화살도 있고 이제 일단 금전적 이런 것도 되는 좀 시간이 걸린대.
아, 시간이 걸린다.
어.
예, 예. 하신 지 얼마 안 하셨어요?
어, 내, 어, 내 생각이랑 똑같네.
오, 오, 한지 얼마 안 됐다고.
예,
얼마 안 됐어요?
예.
삼 개월밖에 안 됐어요.
어, 아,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내년 넘어가면 또 다르고 내년 후반기 되면 더 다르고. 예, 예.
어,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괜찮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런 나의 그런 끼를 있잖아요. 끌어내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
어, 끌어내는데.
야, 근데 형님들 잠시만요.
어.
제가 머릿속에 생각했던 거랑 이 타로가 왜 맞냐? 제가 우리 시청자 형님들한테 얘기했던 게 있어요.
뭐라고?
나는 내 끼가 있다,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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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어, 있어.
나는 천천히 좀, 어, 끌어내고 싶다. 어, 난 그렇게 생각을 해, 어, 얘기를 했었거든. 어, 근데 와, 와, 아, 그래?
감사합니다.
그냥 나쁘면 나, 예.
목이 말라가지고.
한 잔, 한, 한 잔.
뭐, 안주, 뭐, 안주 뭐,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이가? 저 가봐.
아니, 아니요.
자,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나는 칼 왕이거든요.
예.
일단은 그렇게 막 흐지부지하게 되진 않아요.
어,
근데 어, 시간이 좀 걸려.
어, 대기, 아, 대기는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음, 걸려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이 카드가 뭐냐면 약간 연예인 카드거든요. 음, 연예인들 보아살 카드, 인기 있는 카드.
어. 예.
오,
예, 가만히 있어도 그냥 여자들한테 그냥 뭐 예, 좋아 보이고 남자들도 좋, 좋고 좋은 형님, 뭐 좋은 동생, 요런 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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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예, 예, 예.
어, 맞지.
어, 어, 호감형이거든요.
강원도에 형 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로. 예.
어,
발이 넓어.
아, 근데 시, 시간이 걸릴 거라는 거는 제가 제 나름대로 생각을 혼자 했었거든요. 시간이 많이 걸리겠다.
그게 왜 많이 걸리느냐?
예.
아직 덜 내려놨어요.
어, 그것도 맞는 것 같네요.
아직 나의 어,
예, 제 애기가, 예, 애기가 있다 보니까 좀 덜 내는 것도 있죠. 약간.
전골하고 전 있잖아요.
어, 전 하나 달래.
저, 저.
어, 김치전.
김치전하고 감자전.
그러니까 보면 저 이게 보면 이게 다 자존심이거든요. 나의 자존심.
아.
어, 요것도 자존심. <clears throat> 그러니까 모든 걸 아직 안 내려놨다는 거지.
어. 음.
모든 걸 내려놓는 순간 이제 나는 시작이거든요. 그게 이제 내년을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어, 그러니까 매년 이제 조금 조금씩 틀려진다 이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 좋은 거네요, 어쨌든.
왜냐하면 내가 깨닫는 거야, 계속. 아, 이렇게 했을 때 뭔가 안 풀렸지.
아. 네. 어, 예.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네.
계속 깨달으면서 더 이제 내려놓는 거지.
네.
음.
음.
<clears throat> 솔직히 방송하려면은 조금 망가져야 되잖아요.
시간이 걸린다. 예, 맞죠.
아직 덜 망가졌어.
어, 예, 맞아요.
어, 어, 어.
그것도 맞습니다. 예, 그것도 맞습니다.
음.
야, 정확하네.
아직 잡고 있어, 그거를. 어.
어, 제가 생각했던 거를 랑 똑같아.
<laughs> 어.
내가 그랬거든. 나는 아직 백 퍼센트 내 딸도 있고 하니까 아직은 백 퍼센트 못 내려놨다.
음.
그리고 나는 하려면 할 수도 있는데,
해가. 아, 가지.
아, 아 내가 양파
하려면 할 수도 있는데, 아, 이게 제 선생님 말씀대로 못 내려놓은 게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겠다 이 생각을 저는 했어요. 천천히 가야 되겠다.
음.
어, 와, 형들, 와, 이거 진짜 내가 생각, 마음속에 생각했던 거, 형, 형이한테도 얘기를 했거든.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리네, 걸리는 거네. 어.
형은 천천히, 어, 이렇게 맞잖아.
음.
와, 이거 좀 딱 맞네.
자, 다, 다음, 다음, 저, 다음, 어.
예, 예.
잘 맞아요. 자, 형님들.
야.
잘 들어보세요.
근데 형님들 이게 정말 거짓말 아니라 제 방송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혁이도 알고.
네, 맞.
근데 그게 맞네.
아, 다음 피고 싶은데, 이거, 이거, 이거 보, 어, 궁금해갖고 계속 보게 되네. 어, 보고 가야 돼.
잠시만요, 형님들.
어.
타임 할까요, 타임?
몇 장 뽑으면 되나요?
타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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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몇 장?
금전 일곱 장.
네. 일곱 장.
그건 벌어도 나가고, 모아도 나가고, 약간 그렇거든요.
네. 네. 네.
딱 그냥 쓸 돈.
네.
집에 그냥 요거 유지할 돈.
네.
어, 내 생활을 유지할 돈만 있거든요.
네.
그러고 이제 오히려 더 나갈 수도 있어, 지금은 그냥. 뭔가가.
네.
어, 어, 손해수인데, 이분 갈수록 좋거든요.
네.
갈수록.
아,
그러니까 내가 금전 자체는 좋으신 분이에요. 어, 금전 자체는.
어, 네.
타고난 금전은 좋은데, 어, 아직 때가 안 왔다거든요.
어, 네.
제가 봤을 때 한 이, 삼 년 뒤면은 뭔가, 어, 내가 봤을 때 일도 이, 삼 년 되면 조금 안정적으로 될 것 같고, 거기 그 안정이 되면 그 돈이 이제 다 되는 것 같거든요.
음, 구직이 될 것 같다. 음. 근데 만, 거짓말 아니라 혁이는 알아요. 혁이는 알아요. 제가 삼 년 보고 있거든요.
네.
어, 제가 사, 예.
아, 아 진짜요? 어.
저는 방송하기 전부터도 얘기했었고, 형님들, 맞지?
네.
형이 삼 년 봤어요. 삼 년. 예, 삼 년 봤는데, 저 우리 선생님 말대로 맞아요.
음.
이게 지금은 어쨌든 비제이라든 뭐라든 제가 벌면은 어쨌든 그만큼 나가고 이런 게 있어요.
응, 응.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크게 뭐 모은다 뭐 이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또 중립된 부분이 있는데, 어, 맞네요, 형님들. 예.
음.
제가 생각했던 거 형이는 아니까.
네.
예, 와.
이분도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예.
아.
제가 돈이 들어와도 뭐 이것저것 막 하다 보면 뭐, 뭐, 그러니까 많이 나가요, 형님들. 예, 많이 나가요.
근데 또 그 나갈 만큼 또 들어 들어와.
음.
지금은.
어, 지금은 나가는 만큼 쓴 만큼 또 들어오고, 어,
응, 응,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이제 저축이 그러니까 많이 모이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지금은.
어, 네. 어, 이거 잘 맞네요. 예? 일단 두 개 다 맞았습니다, 두 가지는. 예.
남포동입니다, 남포동.
야, 두 가지 다 맞았어요.
아, 근데 신기하네, 형님.
어, 진짜 대박. 근데 형이 생각했던 거 맞잖아.
네. 오.
컵들이 다 소화기관이거든요. 위, 장, 신장, 간 요런 쪽이거든요.
어, 맞아요.
컵이 다 뜨네.
음.
맞잖아요. 지금 컵이 다 떴습니다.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염증.
어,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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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위염 막 이런 거. 네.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 신경성에서 오는 것 같아요.
음.
아, 신경성이라고요?
응.
어, 뭐 알게 모르게 그럴 수도 있는데 신경은 제가 웬만하면 스트레스를 막 안 받, 안 받, 예, 예.
안 받으려고 하죠. 안 받으려고 하는데 지금 이게 다 이건 어 이건 스트레스거든.
알게 모르게, 알게 모르게.
음.
어,
근데 이거는 뭐 약 먹고 치료하면은 낫는데요. 별 심각한 건 아니에요.
어, 예, 맞아요. 저, 예, 꾸준하게 그냥 약 먹고 치료하고 있고 하니까, 예.
수술하고 이런 건 어, 이런 건 없어.
아, 수술하고 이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어, 없어.
의사 선생님이 그랬거든요. 저한테 건강 염려증이 있다고.
<laughs>
별거 아닌데 왜 끼워가지고 약을 처먹냐고.
<laughs>
<laughs> 죽을 사람처럼. 제가 심각하게 물어보니까.
음.
방송에서도 했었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홀딩 니는 건강 염-, 염려증이 있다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위장이 안 좋고 소화기관이 안 좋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네네.
뽑았는데 이게 컵이 다 나왔어요.
컵이 컵이 다 위쪽이거든요. 위 소화기관, 위, 장, 간,
예, 컵이 다 위암입니다. 아.
오, 오.
신장 이런 쪽이 다.
어.
야, 희한하네.
일단 예.
근데 이 카드는 뭔가요? 결국에는 죽는다는 뜻 아닌가요? 예?
<laughs> 어허, 아니,
어, 치료 계속 안 받아 병원 안 가다 언젠가 뒤진다는 카드 아닌가요, 형님들?
아니 안 죽는답니다.
저는 그렇게 보이는데요.
예, 안 죽는답니다.
예.
안 죽는데요.
너무 제 친구라서 좋은 말만 하지, 하지 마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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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정확하게 얘기해
카드에
응, 응, 응.
주세요. 안 좋은 말이라도.
아, 아니 안 좋은 말 없어.
아, 정말요.
안 좋은 말 없어.
보니까는 칼이 지금 한 열 자루 정도 보이는데 시청자하고 존목질하다 칼 맞고 죽는다.
<laughs>
약간 그런 뜻 아닌가. 음. 자, 그러면 저, 저 세 가지 다 봤나?
어. 아, 하나만 더.
아, 한 개 더.
이제 뭐, 뭐 가정, 응? 뭐 지금, 예, 뭐 그런 거?
그 와이프랑 와이프와 나. 어우 스트레스 받으시네.
이거요. 제가요?
어, 조금 아, 성격이 좀 아, 안 맞으실 것 같아.
어, 성격은 안 맞죠.
어, 안 맞으실 것 같아.
원래 성격은 안 맞아요.
나도 내가 낸데 와이프는 내가 낸데 어 이러거든요.
예. 음. 예.
그리고 좀 뭐라 해야 되지?
근데 그래도 두 분이 합은 좋아요. 합은 있거든요.
네.
깨지고 헤어지고 이런 건 없어. 왜? 내가 잘 한대요.
제가요?
어.
어.
잔머리가 좋대.
어.
음.
그러니까는 살살 이렇게 잘 맞추면서
네.
맞죠, 맞죠.
해, 크게 안 부딪히게 한대.
뭐가 맞아, 이 개새끼야.
음. 형이 맨날 보면은 형수님한테 뭐 맨날 이렇게 빌고 약간 뭐 그런 식으로 뭐 맨날 그런 얘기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되게 능수능란해.
더 겉으로는. 네.
어, 어.
겉으로는 막 하면서 뭐 내가 갔다 온다 했는데 아, 뒤에 집에 가서 아 여보 진짜 미안해 우리 맥주 한잔 할까 이러면서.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실에 병을 통해서 <laughs> 어, 네.
음.
어, 잘 맞네.
근데, 어, 근데, 어, 내보다 와이프는 조금 뭔가가 어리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어, 저보다, 아, 저보다 와이프가 어리다고 생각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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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가 좀 철이 없다?
그런, 아, 예, 그런 생각은 안 해요.
안 해요?
네, 일도. 왜 반대예요? 그건 반대. 그건 반대.
어, 반대?
예, 와이프가 저를 완전 철없, 철없고 이렇게 보고,
어.
어,
저는 그렇게 안 보고.
왜냐면 재수씨가 초등학교 때 동창이거든. 같은 반.
음.
어, 같은 반 동창이었어.
구슬 박아서 남달라요. 다 뺐다. 어, 현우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다 뺐다.
그럼 이제 다 본 거예요?
어, 저는 다 봤어요.
자, 이제 회기 자리 바꾸고.
어? 아니, 잠깐만. 이거 하나만 더.
어, 뭐.
어떤 거, 어떤 거?
혁이랑 나랑 이제 사대가 잘 맞는지.
어, 어, 사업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예, 어, 같이 일하고 있어요.
예.
예.
아,
커피숍 사장이고, 이제 커피숍에서 이제 커피 팔고, 이제 장사.
예. 같이 있, 있은 지 이제 사 년 됐는데,
예, 어.
아.
뭐, 그동안 있으면서 크게 트러블은 없었는데, 그래도 뭔가 이렇게 잘 맞는지.
그렇죠.
예.
그림이 되게 안 좋은 그림만 나온 것 같아.
어, 그림 안 좋네. 그림 안 좋아.
그대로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냥. 예.
이게 이분 마음이거든요.
예.
이게 나의 마음.
예.
어. 장사는 그렇게 잘 안 돼요.
저요?
어.
아닌데?
커피숍 어때요?
저희는 꾸준해.
꾸준해요.
예.
어, 그러니까 일은 많아.
예.
일은 많은데 이제 크게 이제 돈이 막, 어, 뭐라 해야 되지?
아, 큰 돈은 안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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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아, 맞아. 큰 돈은, 어, 그, 그렇게 큰 돈은 아니죠. 니 따끔하지 않아, 설마.
음.
돈통에 손, 니 돈통에 손대는 아니지.
아, 아 아닙니다.
어, 아니야?
네.
근데 이분도 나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laughs> 예, 맞아요.
어, 어, 열심히 해요.
예. 예.
성실하신 분이라.
어, 예, 맞죠.
어.
음.
근데 뭔가 지금 이분도 이게 약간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어.
어, 일적으로.
어, 이건 일- 일이니까.
어, 일적으로 스트레스 받는다는 얘기는 하는데 본 마음을 얘기를 안 했나 보네.
음. 그러니까는 이제 뭐 여러 가지겠죠. 자기 개인 일일 수도 있고.
아, 스트레스 받는 게. 아, 저는 어떤 일인 줄 알아요.
어, 어,
그 스트레스가.
어. 그런 게 뜨는 것 같거든.
정확하게. <laughs> 어, 어, 예, 정확하게 그건 알고.
개인적인 일이거든요, 이거는. 어, 어.
예, 왜 스트레스 받는지 전 정확하게 아는데, 어, 예.
그리고, 어, 이름이
김만경이요, 만경.
만, 만격.
만경?
네.
아, 만경님도 보면은 되게 성실하거든요.
네.
어, 성실하고, 일도 열심히 하시고.
네.
음. 근데 이게 약간 주위를 조금 둘러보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주의를요?
응.
어,
그러니까는 뭐, 이분 같이 일하면서도 약간의 이분에 대한 그런 마음도 좀 달래줄 수, 줄 줄도 알아야 되고, 약간.
네.
어, 어.
음,
좀 그런 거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사 년 동안 달랬는데.
<laughs> 이분도 되게 예민하신 분이에요.
<laughs> 사 년 동안. <laughs> 어, 맞아요.
음, 음, 음,
예민해요.
어, 어, 예민해요.
음.
성격 자체가 굉장히 그 생각도 많고 어, 되게 예민해요.
예민해. 응, 감정 기복도 약간 조금 있거든요.
어쨌든. 예, 맞아요.
어, 그러니까.
텐션 좋을 때는
뭐 달, 어, 달, 약간 달래줘야 되는 스타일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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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역할 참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 년 동안 해왔으니까.
어, 여황제.
네, 어, 예. 어쨌든 저는 이제 어, 다 받고 혁이
응.
오케이, 오케이.
혁이 일로 와봐. 앉아봐.
형이 잘 바꿔봐.
어, 이제 앉아.